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일 년 칠월 일일, 네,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오늘의, 어, 빠른 소식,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오늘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삼 분기라서 좀 이제 첫날인데, 그러니까 칠월 일일, 네, 삼 분기 첫날이죠. 그런데 이제 주가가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 심적으로나 이제 마음적으로 많이 상심하신 분들이, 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러나 오늘 삼성전자 그래도 좋은 소식도 있-, 있고 좀 아쉬운 소식도 있는데, 오늘 어떠한 이벤트가 있었는지 같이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고, 어, 생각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팔 여러분들 오늘 다섯 가지 소식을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네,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 이제 미국의 마이크론 호실적, 그러니까 마이크론이 이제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이렇게 이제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오늘 반도체 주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왜 이렇게 이제 하락을 했고, 어, 지금 이제 마이크론이 얼마나 호실적이 나왔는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이제 미국의 이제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가 이제 메모리 이제 반도체 주가, 주가 이제 반등을 이끌 것으로 기대를 했지만, 어, 반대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삼성전자 주가 결과도 이제 항상 이 전 영상에 올려드리는데요. 어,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외국인과 네, 기관이 상당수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도한 것을 고스란히 이제 개인 투자자가 매수, 어, 매수를 했는데요. 어, 일단 이제 외국인의 이제 매도세, 그리고 기관이 상당수 크게 매도를 했다라고 이제, 어, 이제 참고를 하시면서, 어, 마이크론의 이제 삼월부터 오월, 네, 이제 분기 실적 발표는 이런 예상과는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호실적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매출은 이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삼십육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요. 어, 이렇게 이제 늘어난 이제 칠십사억 이천만 달러, 그러니까 이제 주당 순이익이 이피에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이제 주당 순이익이 이제 이피에스라고 하는데 두 배 이상 이제 증가한 일 점 팔팔 달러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피에스는 시장 전망치가 일 점 칠일 달러를 크게 웃돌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피씨와 데이터 센터 이러한 수요가, 어, 늘면서 실적이 개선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실적 발표 이제 내용 중에서 이제 부정적인 내용은 없었어요. 네, 어, 네, 부정적 좀 써드릴게요. 네, 그러나 이제 주가가 좀 하락을 했는데, 어, 지금 이렇게 이제 하락한 원인은 디램 생산에 이제 이유브이라고 있잖아요. 네, 이유브이는 이제 극자외선이라고 하는데요. 이유브이 이제 극자외선, 그러니까 노광 장비를 도입한다고 이제 발표를 하면서 중장기적인 이제 원가, 네, 부담이 늘어나는 것에 대한 우려가 나왔, 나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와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어, 사실 이제 마이크론 이제 디램, 네, 미, 미세 공정을 위해 이유브이 장비를 도입하겠다고, 어, 이제 발표를 같이 했었는데요. 어, 이유브이 장비의 가격은 대당 천억 원이 넘습니다. 네, 아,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네, 그래서 이제 마이크론은 이제 연간 설비 투자액을 가이던스를 기존에 구십억 달러, 그러니까 구십오억 달러로 올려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억 달러에서 구십오억 달러로 올려 잡았고요. 어, 마이크론의 이제 좋은 실적에도 이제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투자 심리가 나아지지 않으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는 무려 영 점 칠사 퍼센트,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점 삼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근데 같은 기간에 이렇게 이제 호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마이크론은 얼마나 떨어진지 아시나요? 네, 무려 제일 많이 떨어졌어요. 삼 점 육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호실적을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주가가 네, 어, 예상과 달리 빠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월 칠일, 어, 실적 발표를 하니깐요. 어, 실적 발표가 나오는 날 과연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 아무래도 요즘 들어 이제 지진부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날도 하락을 할 거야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주가라는 게 항상 유동적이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을 했죠. 네, 그리고 앞으로 그렇다고 삼성전자 이제 미래 가치가, 어, 좋지 않냐? 네, 그것도 아닙니다. 네, 지속적으로 지금 미래 가치에 대한 사업 투자를 꾸준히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네, 다음은 두 번째 소식입니다. 네, 두 번째 소식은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파이브지, 네, 엠더블유씨 이천이십일의 최고 스마트폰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어, 우리 삼성편 여러분들은 삼성 갤럭시를 사용하나요? 아니면 아이폰을 쓰나요? 아니면은 뭐 화웨이 다른 이제 기타 휴대폰을 사용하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갤럭시 에스 텐을 사용을 합니다. 조금 오래된 제품이긴 하죠. 그래서 일 년 반 정도 지금 사용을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이제 휴대폰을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사용을 했는데요. 어, 그러나 지금 요즘에는 이제 어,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었고, 네, 휴대폰 가격도 이제 꾸준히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한 삼 년, 네, 삼 년 정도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폰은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은 없고요. 네, 저도 이제 갤럭시 휴대폰만 사용을 합니다. 요것만 쓰다 보니까, 네, 이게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런데 또 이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이제 뭐 사진 화질이라든지 이런 게 좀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도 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스페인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열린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이천이십일에서 어 이제 최고의 스마트폰에 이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베스트 이제 스마트폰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제 세계 이동통신 이제 사업자 협회는 이제 매년 엠더블유씨 기간에 글로벌 모바일 어워드를 진행을 했고요. 어, 모바일전 이제 분야의 뛰어난 혁신과 하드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선정이 된, 어, 장, 어, 스마트폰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평가 기준은요, 어, 이제 디자인이나 혁신, 그리고 사용 편의성, 그리고 사용자 경험, 그리고 신뢰성과 가성비, 이러한 것들을 종합을 해서 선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대단하죠. 삼성전자가 전 세계 일 위. 어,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네, 다음은 세 번째 소식입니다. 어, 하반기에는 십만 전자 과연 갈 수 있을까? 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이 분기 실적 전망을 봤더니 라는 점점점인데요. 아무래도 지금 증권가에서는, 어, 삼성전자 실적 전망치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제 올해 일 분기에 이제 호실적을 나타낸 이제 삼성전자가 이 분기에도 실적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어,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오르면서 일 분기에 이제 부진했던 이제 반도체 성적을 만회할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삼성전자는 오는 이제 칠 일, 그러니까 이 분기죠. 네. 요 이 분기에, 어, 사월부터 유월 이제 잠정 실적을 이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잠정 실적은 아직, 어, 회계 결산이 끝나지 않았기에, 어, 투자자들의 편의를 돕는 차원에서 삼성전자 제공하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컨센서스 이제 예상치 평균에 따르면은 매출액은 대략 한 육십일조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 영업이익은 십조 팔천억까지 지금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어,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일 분기 때는 십조 팔천억보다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구조 한 사천억 정도 됐었는데, 어, 요 정도로 이제 보시면은 대략 일조가 좀 넘게, 어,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의 이제 국면에 있었던 지난해 이 분기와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아, 매출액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어, 늘어날 것이다. 요렇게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뚜껑은 열어봐야 안다고 요때 이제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월 칠일 날 실제로 실적 발표를 하게 되면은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네, 빠르게 네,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어, 십만 전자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만약에 네, 심, 음, 실적이 좀 잘 나오게 된다면 삼 분기의 업황이 좀 좋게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어, 뭐 외국인들이나 이제 외신들 그리고 이제 증권사에서는 어, 계속해서 하반기는 좋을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항상 여기 시황은 참고 정도로만 어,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번째 소식으로는 삼성전자가 이제 파이브지 솔루션 대거 공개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 초연결 시대의 앞장을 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어, 삼성전자가 이제 오 세대, 그러니까 이동통신이 이제 파이브지잖아요. 그래서 요 이제 파이브지 이제 네트워크 솔루션과 핵심 칩을 이제 공개를 했는데요. 어, 스마트폰에 이어 이제 통신 장비 시장에서도 선두를 차지하겠다라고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정경훈이라는 이제 삼성전자 네트워크 사업 부장님이 있는데요. 이분이 이제 유월 이십이일이죠. 이때 제가 방송을 찍어 드렸었는데, 삼성 네트워크 통신을 재정의한다 라는 주제로 열린 온라인 행사에서 모든 사물과 사람을 연결하는 초연결 시대, 이러한 것을 앞으로 삼성전자가 앞장을 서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삼성전자는 이날 이제 삼성전자 뉴스룸과 유튜브 등을 통해서 전 세계에 이제 생중계된 이제 행사에서 신규 파이브지 네트워크 솔루션과 핵심 칩, 그리고 육 세대 이동통신이니까 식스지죠. 요 이제 식스지를 기술에 대한 목표로 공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는 네트워크 사업부가 단독으로 행사를 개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요. 네, 그만큼 삼성전자가 통신 장비 사업에서 본격 드라이브를 걸겠다라고 신호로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삼성전자는 파이브지 기술 선도 국가로 이제 꼽히는 미국과 일본, 이어서 이제 유럽의 이제 주요 통신사인 네, 파이브지 이제 장비를 공급하면서 어, 장비 시장에 입지를 다퉈, 다뤘고요. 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상황 속에서 삼성전자는 어, 파이브지 시장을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네, 식스지까지 점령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네, 삼성전자는 미래에 대한 기-, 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삼성 비스포크에 대한 이제 색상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지금 십 분이 좀 넘어서 조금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대 이제 삼백팔십이 종 컬러 마케팅의 인기몰이라고 하는데요. 요게 뭐냐면 이제 삼성전자가 맞춤형 가전 비스포크, 보-, 비스포크가 이제 최대 파-, 삼백팔십이 종에 달하는 색상 선택지를 앞세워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이천십오 년도였나요? 요때는 뭐 여섯 종, 뭐 이천십구 년도에는 뭐 아홉 종 뭐 이랬대요. 그러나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죠. 오면서 삼백팔십이 종으로 다양한 색상을 통해서, 어 이제 꾸미, 비스포크를 꾸밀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트렌드에 맞춰 그리고 고객의 요청에 맞는 색, 색 품질을, 어 이제 구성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다섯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요렇게 어, 오늘 이제 주가 이제 지진부진으로 너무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주가라는 게 원래 유동성이 있다 보니까 뭐 요렇게 이제 떨어지다가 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이제 횡보장을 가다가 어, 팍 튈 때는 정말 무섭게 튀는 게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네, 그래서 어, 꾸준히 우리 개인 투자자가 이제 장기 투자를 함으로써 마음을 먹었다면, 네, 주식수를 모으는 게 가장 큰 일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한 번에 몰빵하기보다는 분산 투자 그리고 분할 투자를 권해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